제목이 용서받은 은혜를 나누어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이야기해 줄게요. 어떤 종이 있었어요. 그는 주인한테 많은 돈을 빌렸어요. 근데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도 그 돈을 갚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 빌린 돈이 많기 때문에 만 달러라는 큰 돈을 빌렸어요. 그래서 주인이 화가 나서 종을 잡아와서, 야, 너는 도대체 왜 내 돈을 바-, 갚지 않는 거야? 네 처자식을 다 팔아서라도 내 돈을 빨리 갚아라. 그렇지 않으면 너를 감옥에 집어넣을 거야. 주인이 화가 나서 이 종을 감옥에 가두려고 했어요. 근데 이 종이, 주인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가 다음에 꼭 갚을게요 하고서 눈물을 막 흘리면서 주인한테 싹싹 빌었어요. 그 모습을 본 주인은 그 종이 너무 불쌍했어요. 그래, 그러면 내가 너를 용서해 줄 거야. 그 돈 안 갚아도 돼. 그 돈을 모두 탕감해 줄 거니까 앞으로 빚지지 말고 잘 살아야 돼. 이 종이 너무 기뻤어요. 야, 신난다. 나 이제 주인한테 그 많은 빚을 갚지 않아도 돼. 너무 신나서 막 달려오다가 아, 저기 앞에 보니까 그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종은 그 친구한테 백 달러라는 조그만 돈을 빌려줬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 돈을 갚지 않, 않았어요. 그래서 이 종은 막 달려가서 그 친구 멱살을 잡고, 야! 내 돈 갚아! 왜 내 돈을 안 갚는 거야? 하고선 그 친구를 막 흔들었어요. 이 친구는 미안해 친구야, 나 돈이 없어서 그래. 한 번만 용서해줘. 그리고 막 빌었어요. 아니야, 나는 너를 절대 용서해주지 않을 거야. 하고선 그 친구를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근데 한참 있다가 주인이 그 얘기를 들었어요. 주인은 너무 화가 났어요. 뭐라고? 내가 그 많은 돈을 다 탕감해 주었는데, 아, 친구가 조금 한 가지 자, 잘못한 것을 용서해 주지 않, 않다니. 하고선 주인이 그 종을 불러다가 감옥에 가두어라. 그리고 평생 감옥에서 내 돈을 갚을 때까지 나오지 못하게 해라 그랬어요. 근데 선생님은 이 말씀을 듣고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 나쁜 종이 바로 선생님이었어요. 선생님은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이 말씀은 주인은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우리 종은 우리들이에요. 선생님하고 여러분이에요. 우리는 예수님한테 날마다 날마다 죄를 져요. 천 가지 만 가지 수도 없이 죄를 많이 져서 저녁에 잘못한 거 있으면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오늘도 또 친구를 미워하고 남의 것을 탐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그래, 내가 너를 용서하고 사랑해 줄게. 어, 그렇게 예수님이 용서를 해줬는데 선생님은 바로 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선생님 언니는 선생님의 돈을 빌려가고 욕심을 내고 그래서 선생님이 제일 미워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언니는 우리 집에 오지 마. 언니하고 상대 안 할 거야. 그랬거든. 이 말씀을 듣고 정말 내가 너무 나쁜 종이다. 예수님한테 나는 그 많은 용서를 받았는데 한 가지 잘못한 우리 언니를 용서해주지 못했어. 하고서 선생님은 너무 가슴이 아파서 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언니, 이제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우리 집에 와도 돼. 했더니 언니가 너무 좋아했어요. 그렇게 언니를 용서하고 친구를 용서해 주니까 선생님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기도했어요. 하나님, 많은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나는 정말 그 나쁜 종이 되어서 한 가지 잘못을 하는 이웃이나 형제나 언니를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했어요. 정말 나는 너무 나쁜 종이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형제나 친구나 이웃을 미워하지 않는 사람이 될게요. 하고서 선생님이 큐티를 하고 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